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요즘 들어 정말 하루가 다르게 바로 이제 주식시장은 이 외인들의 수급이 밀려 들어옴에 따라 증시 또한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하는 투자자에게는 정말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주식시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 따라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오지만 참으로 조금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떠한 부분이 안타깝냐면 바로 이제 외인들이 들어옴에 따라 지치다 못해 힘들어서 심적인 부담감과 적지 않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마이너스가 조금 나더라도 좀 신경 쓰기 싫다라는 생각과 함께 개미 투자자분들이 실제로 이제 마이너스가 난 상태에서도 매도를 하시는 경우가 조금씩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고스란히 외인들과 개미 투자자의 매수세가 나타났으며, 이러한 장세는 결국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특히 장기 투자를 하는 투자자에게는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주식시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 이제 포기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씩 생겨나기 때문에 제가 조금은 그 부분이 안타깝지만, 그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뚝심 있는 마인드 가치, 그 생각과 장기 투자에 대한 이념과 개념을 잘 갖춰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포기하지 않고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 인프라 시스템을 잘 만들어가고 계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쯤 삼성전자 주식 수량을 조금 더 싼 가격에 매수를 더 할 걸, 이렇게 좀 이제 후회하시는 분들도 간혹가다 생기거든요. 하지만 주식시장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주가가 한 번에 수직 상승을 하지는 않습니다. 등하락의 편차를 보여주며 상승과 하락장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고요. 이에 따라 다시금 주가가 하락을 할 때 줍줍의 기회며 주식 수량을 모아갈 수 있는 그 동력의 발판을 만들어 가신다면 훗날 노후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크나큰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선물을 혼자 받아가기보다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저와 함께 만들어간다면 다같이 웃으면서 행복을 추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미래 전망치를 바라보고 이 주식 투자를 이행해 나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소식 한 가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삼전불패 가족분들, 삼성전자가 지난해 수출로만 무려 160조 2288억 원어치의 매출액을 달성했습니다. 상당히 이제 크나큰 이제 매출을 달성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단일 기업의 수출 성과가 지난해 우리나라 전체 수출액이 6,440억 달러입니다. 이는 대략적으로 919조 정도에 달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전체적인 수치에 따라 5분의 1이 삼성전자를 차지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수출 주도 국가에서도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지분이 그만큼 크다라는 지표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만큼 삼성전자는 그간의 반도체 사업을 주력으로 국내 수출 성장을 주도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점점점 매출액이 이에 따라 수출액이 증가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도 선제 기술을 선보이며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현재 1위와 2위를 다투는 주요 사업자로 거듭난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 성과가 가시화될수록 반도체가 전체 수출에 차지하는 비중 또한 상당히 크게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국내 수출 성장 중심에 삼성전자가 있다라는 평가가 나오는 배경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최근 메모리 중심의 글로벌 업황 부진으로 국내 수출이 역성장했다라는 부분은 이 역시 연장선에서 살필 수 있는 그러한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기업이 국가 경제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러한 대표 수단이 일자리, 즉 창출과 채용 혁신에서 앞장을 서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회사가 어렵게 흘러갈지언정 채용을 토대로 인력을 늘려 나간다라는 부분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다수 기업들이 삼성전자 외에 나머지 기업들, 즉 현대차나 SK하이닉스, 그리고 기아차, 카카오 이러한 회사들은 공채 제도를 폐지하는 것과 다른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이제 삼성전자는 올해부터 향후 이제 5년이죠. 5년간 채용 규모를 확대를 시켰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타 계열사를 포함한 무려 8만 명, 상당히 많죠. 8만 명을 신규 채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만큼 국내 경제가 삼성전자의 의존도를 높일 수밖에 없는 주요 요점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특히 이제 과거에서 좀 돌이켜봐도 학력이나 성별, 차별을 없앤 능력주의 인사를 국내 확산을 한 곳이 바로 삼성전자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고 이건희 회장 또한 삼성그룹의 인재론을 발판으로 이제 회사를 이끌어갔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만큼 인력이 중요하다라는 그러한 계승을 이재용 회장 또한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삼성전자가 이 과정에서 당시에는 흔치 않던 직장의 어린이집 문화를 앞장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것들이 고 이건희 회장이 기혼 여성이 안정적으로 업무를 할 수 있도록 전국 주요 사업장에 선제적으로 어린이집을 설치해 재개 기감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삼성전자는 국내 기업 중 경제기여액이 가장 많은 곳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제기여액은 기업의 경영활동을 창출할 수 있는 경제의 가치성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에 따라 이해관계를 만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는 다른 타 기업에 비해서 월등하게 미래를 선도할 수 있는 그러한 미래 가치성이 상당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한다고 한들 우리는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며 든든한 기업이라는 것을 인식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재용 회장은 지금 이제 회장이 이제 된 이후로부터 정말 막대한 사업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조직 개편에 나서고 있으며, 특히 뉴 삼성이라고 불리죠. 새로운 삼성을 일궈낼 수 있는 그러한 기회와 창출을 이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대 회장들의 초격차 기술, 인재, 경영, 동반 성장에 대한 핵심 가치를 이어가게 된다면 정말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 삼성전자를 키울 책임이 바로 이재용 회장에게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이러한 미래 전망치를 바라보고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며 장기 투자 이행해 나가고 있으며, 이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같이 손을 잡고 나아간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